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플러스티비입니다. 어, 오늘도 일을 하러 가기 위해서 현장으로 가는 길인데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가 조금 넘었네요. 이제 민통선 통과한다고 뭐 이것저것 서약서 쓰고 해야 돼서 시간이 걸렸는데 아직도 현장을 가는 길입니다. 야, 꽤 머네요. 꽤 멀어. 자, 오늘도 알차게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걷어내게요.
어, 네, 지금 폐기물은 거의 이쪽에 거랑 저쪽에 거랑 거의 밖으로 반출은 다 했어요. 내일은 휴대폰을 거치를 해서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. 어두워서 촬영은 제대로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 어, 앞으로 한 사 일 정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있고 저 건너편에도 있는데, 자, 영상은 오늘 여기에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내일은, 어, 사람으로 구루마로 끄집어내는 게 좀 빠를 것 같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